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GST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 들어 지에스티의 주가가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는데요. 상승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지에스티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에스티의 주가가 최근 들어 오름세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지에스는 이제 반도체 쪽에 속하는 이제 종목인데요. 뭐 일단은 반도체 쪽이 계속해서 이제 올라오기 때문에 이 지에스티의 주가도 어, 오름세를 이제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주요 이제 하고 있는 일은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용 가스 정화 장비와 온도 조절 장비를 주로 하고 있다라고 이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이제 반도체 관련된 이제 종목이고, 이걸로 인해서 이제 실적이 나오는데, 최근에 이제 이 종목이 이제 주목을 받는 거는 어, 반도체도 반도체지만은 이 초저온 칠러, 어, 요거와 이제 연관도가 좀 높다라고 이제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 보게 되면은 뭐 지금 뭐 여러 가지 장비라던가 뭐 이런 것도 이제 기대가 되는 것도 있지만은, 지금까지 지에스티가 이 본업과 관련돼서 어, 움직인 경우보다는 조금 이슈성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았고, 특히 이제 요때 당시에 이제 강세를 보여준 게 이 데이터 센터 이슈, 이 냉각과 관련된 이슈로 어, 이슈가 좀 크게 있었는데, 예, 지금도 마찬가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이 데이터 센터 냉각과 관련된 이슈로 어, 좀 부각을 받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제 그 이 본업과 관련해서 어 이제 뭐 움직일 수도 어 있겠지만은, 어 지금 이제 그 이 종목이 앞으로 이제 기대가 되는 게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액침 냉각과 관련된 얘기들이 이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와 관련된 시장이 지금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이 액침 냉각과 관련된 그런 종목들이 뭐 시장에 알려진 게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제 그렇다라면은 지금 이 지에스티가 유일하게 에, 이러한 것들에 대한 그 부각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반도체와 관련된 이제 이슈도 어, 있어요. 그래서 어, 그것도 이제 기본적으로 가져가면서 어, 저런 액침 냉각과 같은 이슈가 있으면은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실적을 보게 되면은 이 종목이 사실 생각보다 이 그 영업을 잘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대 실적이 전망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 실적이면은 이전 고점까지는 당연히 가야죠. 더 높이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반도체주가 지금 주도주이기 때문에 뭐 그냥 이 반도체 본업으로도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어 지금 이 액침 냉각과 관련된 이슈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 칠러와 관련된 시장도 점차 커지고 가는 그런 상황에서 어 지에스티가 이제 얼마 전에 에, 요 칠러와 관련해서 이제 납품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올해는 이제 마무리가 됐고, 내년에는 이 액침 냉각 칠러와 관련해서 본격적인 모멘텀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앞으로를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GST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어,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